맛있는 꽁치찌개가 완성됐어요. 아, 맛있겠다. 짜글짜글 끓여진 아주 맛있는 김치도 넣었어요. 맛있게 잘 익은 김치 꽁치찌개. 맛있겠다. 그리고 어제 담근 깍두기 우리 엄마가 담궈줬어요. 그리고 제가 즐겨 먹는 참치 맛있죠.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방금 만든 달걀 후라이. 계란은 한자어래요. 계란, 달걀 둘 다 같은 말인데 계란은 한자어고 달걀이 닭의 알이라고 해서 우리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달걀 후라이라고 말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한국 사람이라면.
갓 지은 쌀밥. 제가 과민성 대장증후군 같은 게 있어서 저포드맵 식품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쌀밥을 먹는 거예요. 괜히 쌀밥 먹는 게 아니고 다 이유가 있어서 쌀밥을 먹는 겁니다. 대망의 오이무침. 오이랑 양파, 그리고 다진 마늘, 생강, 까나리 액젓 들어갔어요. 설탕 조금 들어가고, 그리고 미원 약간. MSG가 나쁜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백종원 채널 보니까. 그래서 아주 살짝만 뿌렸습니다. 물론 우리 엄마가 해준 거고요. 와, 싱싱하다. 오이. 오이 8개에 1980원이더라고요. 우리 동네. 오이 8개에 1980원. 세일 기간이거든요. 그리고 오이 무침은 바로 했을 때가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맛있어. 아삭아삭 사각사각 씹히는 오이. 시원하게 물 한 잔 딱 마셔주고, 자, 한입 먹어봐야죠. 꽁치김치찌개, 오이무침. 오!
맛있다. 자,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보고 뭐 느끼는 거 있습니까? 그죠? 뭘 느끼셨나요? 슈퍼 패미컴 Complete Guide. 그렇죠. 바로 제가 말하는 걸 바로 맞추시면 IQ 좋은 사람이고, IQ가 좋은 사람입니다. 뭐라고 할 것 같아요? 바로 화면 반전입니다. 생각 못 하셨죠? 유튜브 찍으시는 분들 대다수 보면 이렇게 편집하는 과정 중에 화면 반전을 안 하고 그대로 그냥 인코딩해서 올리더라고요. 근데 시청자 입장에서 생각할 때는 이미 이 머리 뇌 속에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입으로는 물론 아니라고 할지언정 뇌 속에서는 아, 저거 글씨 거꾸로 되는데 저거 어떻게 읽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뇌에서 이미 스트레스를 받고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유튜브 편집하시는 분께서 화면을 정상으로 반전을 다시 뒤집어서 정상적인 똑바른 글씨가 나오게끔 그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기본기를 다져야 된다는 거죠. 기본기. 유튜브 딴 거 없어요. 뭐 장비 좋은 거 사고 그런 거 하는 거보다 기본 밑바닥부터 튼튼하게 기본기를 다져가는 유튜버야말로 진정한 실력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화면 거꾸로 반전해서 바로 올리지 마세요. 시청자들 스트레스 받습니다. 일일이 말을 안 해서 그러지요. 괜히 또 말해주면은 또 자존심 깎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말해주는 유튜버 아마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렇게 말을 해주는 거고요.
물론 이렇게 커다랗게 생긴 거는 읽을 수 있죠. 딱 봐도. 근데 이렇게 딱 펼쳤을 때 이 자잘한 것들을 거꾸로 어떻게 다 읽겠어요. 한 번에 읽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좀 생각을 하게 되죠. 스트레스가 쌓인다는 거예요. 이 1페이지부터 끝까지 거꾸로 읽을 사람 있어요? 한번 인정해 보세요. 영상으로. 그러면 내 속에서 엄청난 고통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화면 반전을 똑바로 해주세요. 저는 이제 다시 화면 반전 똑바로 해서 올리겠습니다. 뿅! 자, 드디어 화면 반전이 똑바로 됐습니다. 정상적으로 보이죠? 거꾸로 안 보이고. 이렇게 올리셔야지 진정한 실력자라는 거. 장비 같은 거 사기 전에 자신의 진정한 편집 실력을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맞다. 그리고 이거는 예전부터 좀 종종 말했던 건데, 요즘 코로나 시대라서 바깥에서 브이로그 찍는 사람들이 많지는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말을 해주겠습니다. 뭐냐면 바깥에 지나가는 사람 또는 차 번호판 찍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걸 그대로 유튜브에 딱 올려버리면 그 사람들은 자신이 원해서 찍힌 것도 아닌데, 동의를 얻고 올린 것도 아닌데 올려진 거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이 만약에 그 영상을 우연히 봤어. 근데 내가 나오네? 아니면 내 차 번호판이 나오네? 그럼 좀 기분이 나쁠 수 있죠. 안 나쁠 사람도 있겠지만, 근데 대체적으로 기분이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제주도에 연돈 딱 입점했을 때 수많은 사람들 얼굴을 그대로 올리는 유튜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거 딱 제가 봤을 때 매 눈으로 딱 봤을 때, 아, 저 사람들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얼마나 기분이 안 좋았을까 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일일이 전체 화면 블러 처리, 모자이크를 할 줄 아는 실력이 된 사람만이 모자이크 처리를 확실하게 하고 그렇게 올렸으면 합니다. 모자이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우쳐 주기 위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고요. 제 생각은 그래요. 물론 제 생각이 100% 정답은 아니겠지만 입장 바꿔 생각해 보시면 그 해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제일 먼저 편집할 때 모자이크 하는 법을 확실하게 배우세요. 뭐 장비 뭐가 좋으니, 삼각대 뭐가 좋으니 그런 거 사지 말고, 제일 먼저 기본적인 자기의 어느 정도 편집 실력을 보강하기 위해서는 일단 화면 반전, 그건 두 번째고요. 제일 먼저 모자이크 하는 법, 블러 처리. 블러 처리도 단계가 있어요. 뭐 1단계, 2단계, 3단계. 많이 할수록 더 뿌얘지고요. 근데 너무 너무 뿌얘지게 하면은 또 영상미가 떨어지죠. 그냥 어느 정도 딱 봤을 때, 아, 이 정도면은 누가 봐도 모르겠다. 딱 그 정도 됐을 때 하는 게 좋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무료 강의예요. 무료 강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아무리 구독자가 10,000명, 2만명, 10만명, 100만명 되면 뭐 하겠습니까? 편집 실력이 기본기가 없는데. 저는 그런 거 잘 안 봐요. 딱 보면은 딱 눈에 딱 띄어가지고, 초보 유튜버라면 이해를 합니다. 근데 뭐 구독자가 10,000명, 10만 명 이 정도나 되는데도 편집 실력이 그 정도면은, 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그냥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든지 공부도 마찬가지. 기본기부터 다지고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처음부터 안 좋은 거 편법을 사용해서 채널 성장시키지 마시고요. 기본기부터 다져가는 그런 유튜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야, 이 오이김치 진짜 바로 만들어야 맛있네. 응? 바로 만들어야 맛있는 오이무침. 맛있어. 여러분들은 혈액형이 뭡니까? 혈액형별에 따른 성격이 대충 유튜브나 어디 뭐 블로그 같은데 많이 써있더라고요. 근데 딱 들어보면 진짜 제 성격이랑 딱 일치를 하더라고요. 신기하게. 꼼꼼하고 완벽한 주의. 완벽하지 않으면 끝까지 완벽하게 할 때까지 만드는 성격. 그게 A형의 특징이더라고요. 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 뭐 하나를 완성시키기 위해서 확실하게 준비를 딱 하고 확실한 완성을 위해서 저 같은 경우에 영상 편집을 딱 마무리하면 수십 번을 아주 반복 재생을 하면서 봐요. 옥에티가 뭐가 있나. 그렇게 수십 번 하면서도 자막에 하나 뭐 틀리거나 그럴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100% 완벽한 사람은 없다고 봐요. 99.999999999% 정도 완벽할 수 있지만 100% 완벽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기계가 아닌 이상. 원숭이에서가 아니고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는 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나무를 잘 타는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지는데 사람이라고 오죽하겠습니까? 말하다 보니까 오이만 계속 먹었네. 아휴, 물이 최고야, 물이. 어? 저는 개인적으로 술, 담배 전혀, 전혀 안 해요. 술, 담배 전혀 안 합니다. 그리고 오늘 밤부터 금식을 해야 돼요. 내일 건강검진 받으러 가는데, 태어나서 최초로 위수면 내시경을 받을 겁니다. 또 수면으로 하면은, 한지도 안 한지도 모르게끔 깔끔하다고 하더라고요. 잘 깨어났으면 좋겠어요. 제가 좀 걱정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에요. 생각이 많고요. 그것도 찾아보니까 A형 특징에서 그런 게 또 있더라고요. 진짜 신기할 정도로 딱딱 들어맞는 것 같아요. 참치.
뭐든지 적당히 먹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 한 입을 먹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입속에서 아밀라제가 나온대요. 이 아밀라제는 뱃속, 몸속에서 생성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한마디로. 근데 완전히 최후의 방법으로는 췌장에서 그 기능이 또 발휘한다고 하는데, 뭐라 그랬더라? 어쨌든 간에 최대한 입속에서 100번 이상 씹어줘야 돼요. 100번 이상 씹어줘야지 위에서 부담을 안 느끼고 바로바로 소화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소화가 덜 되면은 몸속에 지방으로 넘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살찐대요. 살찌신 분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입속에서 충분히 한 입을 딱 먹고 나서 충분히 씹어주고 일단 수저를 딱 내려놓으세요. 수저를 딱 내려놓고 100번을 씹어주세요. 99번 씹지 말고요. 100번. 100번 이상도 좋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100번을 씹는다 알아두시고, 100번을 씹은 다음 그 다음에 그때 넘겨주세요. 그때 삼켜주시면 이 위장으로 들어가서 스무스하게 소화가 된답니다. 아셨죠? 나는 왜 이렇게 살이 쪘을까? 라고 생각을 하기 전에 내가 오늘 식사를 몇 분 만에 끝냈지? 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빨리 먹을수록 살찐 사람이 또 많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안 그러는 사람도 있죠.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먹방 유튜버 분들, 유명한 사람들 보면은 자기 관리 철저히 하면서 운동도 하면서 먹는 사람도 많거든요. 아, 나도 살 좀 찌고 싶다. 이렇게 날씬한 거야. 나도 살 찌고 싶어. 햄버거도 먹고 이것도 먹고. 근데 왜 살이 안 찌는 거야? 어? 살 좀 찌고 싶다 나도. 아.
야, 이 깍두기. 맛있어. 우리 것이 좋은 것이야.